아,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부동산인데요.
네.
저희 손님이 허그 보증보험 가입을 하려고 했는데, 계약서에 찍혀 있는 임대인분 도장이랑, 그다음에 잔금 영수증에 찍혀 있는 임대인 도장이랑 같은 도장인데 도장 각인이 좀 달라요.
네. 네.
그래갖고 그 다시 해오라고 한다고 하던데 도장이 동일해야 된다라고 혹시 규정에 있는 건가요?
예예. 예, 임대인이 확인한 영수증을 만약에 보증금 지급 확인 서류로 낼 경우에는 전세 계약서에 임대인 날인과 동일해야 된다라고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, 고객님.
네. 임대인 성함 뭐 홍길동 이렇게 적혀 있는 같은 도장인데 그 도장 모양이 달, 다르면 아예 안 되는 건가요?
그렇게 조금 다르다고 보시 보지 않겠습니까?
그러니까 임대인분이 찍어준 게 맞는데 도장이 다르면은 결국에는 다른 거다.
예. 예예. 그러니까 날인이 동일해야 된다라고 이제 명시가 되어 있어서 아마 그래서 추가 보완을 하라든가 정확하게 매뉴얼에 나와 있는 것만 안내를 해드리기 때문에 꼭 그냥 동일해야 된다고 명시가 아예 되어 있습니다, 고객님.
음, 그러면은 저기 만약에 계약서에는 도장으로 찍혀져 있고 영수증에는 사인으로 되어 있는 경우에도 진행이 안 되는 건가요?
그래서 안 되죠.
안 돼요?
예예, 그렇습니다. 예예.
어, 되게 까다롭네요.
음, 아무래도 이제 이게 나중에 법적인 문제가 좀 걸릴 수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까다롭게 좀 받는 것 같습니다, 고객님.
네, 네. 아, 네. 아, 그럼 그럼 그쪽으로 다시 문의를 해봐야 될 것 같네요.
네.